네, 우리가 읽은 41장은 창세기 전체에서도 굉장히 긴 장 중에 하나죠. 굉장히 긴, 총 57절이나 되는 긴 말씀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자세한 내용들이 적혀 있는, 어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을 담고 있는 그러한 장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시면 만 2년 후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 술 맡은 관원장이 풀려나고 만 2년 24개월 정도가 지난 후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40장과 41장 사이의 간격이 절로는 딱 한 절, 장으로도 한 장이지만, 그렇죠? 그렇지만 시간의 간격으로는 2년의 시간입니다. 이 만 2년을 저는 보는 순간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군대에 있을 때 들어가 있는 저한테는 2년이 굉장히 긴 시간이었는데 휴가만 나가면 왜 또 나왔냐고 <laughs> 주변에서 그만 좀 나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밖에 있는 술 맡은 관원장이 이게 2년은 크게 긴 시간이 아니었을 수 있죠. 그렇죠? 이 모든 사람들에겐 긴 시간이 아니었을지 모르지만 감옥에 갇혀있는 요셉에게는 매우 긴 시간, 그렇죠? 여전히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신 시간, 그리고 정말 내가 꿈까지 해몽해주면서 그곳에 나갈 때 그렇게 부탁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잊혀진 2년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이렇게 갇혀져 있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큰 죄로 갇혀 있는 거잖아요. 그 시대에. 그 말은 특별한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2년이 지났어도 앞으로 얼마를 더 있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그러한 시간 가운데 지금 요셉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마음에 이렇게 가지고 이 말씀을 보면은 좀 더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이제 요셉이 나와서 꿈을 해석하면서 우리가 읽었듯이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건 그 2년의 감옥에서의 시간, 앞으로가 어떻게 내 감옥 생활이 더 길지, 내가 이곳에서 살지 죽을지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는 신앙적으로 성숙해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2년이라는 시간과 뒤에 요셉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이러한 것들을 통해 보면 그 감옥에 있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요셉은 믿음을 지키고, 그렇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알아가는 시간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2년 후에 이제 바로가 꿈을 꾸게 됩니다. 이 꿈이라는 것은 그 40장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시대의 꿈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 왕에게 있어서는 꿈이라는 거는 신이 무언가 계시를 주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꿈을 잘 알아야 돼. 잘 알아야 된다라는 그런 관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꿈을 꿨다라는 걸 보고 우리가 이 말씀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바로가 꾼 꿈의 내용은 나일강, 애굽에 있는 가장 큰 강이죠. 그렇죠? 그 문명이 시작될 정도로 굉장히 크고 풍요로운 강입니다. 그곳은 이집트 사람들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생명을 뜻하는 거죠. 생명과 그리고 풍요를 뜻하는 곳이 바로 나일강입니다. 그러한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그곳에 아름답고 살찐 암소가 강가에 올라와서 갈밭에서 뜯어먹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갈밭이라는 것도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먹을 것, 식량 이런 것들과 이렇게 연관이 되어져 있는 그러한 밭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갈밭에서 뜯어먹고 있는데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강에서부터 나와서 그 살찐 일곱 암소와 함께 서 있다가 4절에 보시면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소를 먹은 거예요. 어떻게 먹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잡아 먹었다고 되어져 있어요. 그 꿈을 꾼 거예요. 그리고 꿈에서 곧 깹니다. 바로가 한번 꿈을 꾸고 그 다음에 5절에 보시면 이제 다시 잠이 들었는데, 다시 잠에 들어서 꿈을 꾸는데 거기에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 이삭이 이렇게 일곱 가닥으로 나왔다라는 거죠. 그렇게 나오고, 그리고 6절에 보시면 그 후에 가늘고 동풍, 강한 바람에 마른, 완전히 말라 비틀어진 그러한 일곱 이삭이 나왔는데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키고 그런 다음에 바로가 잠에서 깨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8절에 보시면 아무리 봐도 이 꿈이 보통 꿈은 아닌 거예요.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좀 그 꿈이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이 꿈은 뭔가 보통 꿈이 아니야 라고 생각할 때 보통 어느 때 그런 생각을 하죠? 꿈을 꾸고 나서 잊혀지지 않으면, 그쵸? 이게 뭔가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하잖아요. 보통 꿈은 잠에서 깨고 잠깐 지나면 기억나지 않잖아요. 근데 오래 기억된다라는 건 무언가 이게 나에게 주어지는 의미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8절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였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알아야 뭔가 대책이 될 것 같고 뭔가 신이 나에게 이 뭔가를 지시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가 사람을 보내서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냅니다. 가장 뛰어난 학자들, 그 당시에는 가장 뛰어난 학자들이 점술사였기 때문에 학자들과 가장 지혜롭다는 사람들을 모두 불러내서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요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그 당시에 꿈을 해석하는 자가 굉장히 많고 뛰어난 학자들이 많았을 텐데 아무도 해석하지 못했겠는가라는 질문이 있게 돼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점집에 가면 어쨌든 대충 비슷하게 때려 맞춰서 이야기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듯하면 믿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꿈이라는 건 코에 걸면 코걸이고 <laughs> 귀에 걸면 귀걸이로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뭐가 실체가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분명히 꿈을 해석하는 점술가나 현인들도 답은 내놨을 것 같아요. 답은 내놓은 걸로 보여지는데, 그렇지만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다라는 건 바로가 만족할 만한 답을 내놓지 못했다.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바로가 정확한 답을 얻지 못한 것 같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 17절에 보시면 이제 17절, 15절에 보시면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바로가 내가 꿈을 꾸었다 할 때 이 꿈은 꿈들이 아닙니다. 바로는 분명히 꿈을 두 번 꾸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꿈을 꾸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떠한 의미냐면 바로는 꿈을 두 개 꿨지만 두 개가 하나의 꿈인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예요. 뭔가 내용이 겹쳐진다. 하나의 꿈과 같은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이 자기는 느끼는데, 이 점술사들은 아마도 꿈을 두 개를 이야기하니까 해석을 두 가지로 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요 뒤에 15절을 보면서 학자들이 좀 이야기하는 이 답을 내놓는 것이, 그래서 바로가 만족하지 못하고 더 지혜로운 자를 찾은 것 같다. 바로가 생각하는 것과 해답을 내놓는 사람들이 이야기가 틀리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답을 얻고 싶은데 그것이 잘 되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9절에 보시면 이제 드디어 생각을 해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이야기하는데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한국말이 참 번역이 이게 뭐 수나 시제나 이런 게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힘든데, 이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가 원래 번역은 내 죄들을 기억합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죄들이에요. 하나가 아니라. 그리고 그 죄는 뭐냐면 첫째는 요셉이 자신의 그 꿈을 해석해 주면서 내가 나가면, 당신이 나가면 꼭 좀 자기를 풀어달라 이렇게 부탁했는데 하지 않은 죄, 그렇죠? 그걸 해주지 않은 죄. 그 다음에 바로에게 제대로 그 일을 고백하지 않은 죄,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죄들이 기억납니다. 이러면서 이제 자신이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꿈을 꿨는데 각기 뜻이 다른 꿈들을 꾸었습니다. 두 사람이 꾸었는데 그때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으면서 꿈을 해석했는데 그 해석이 정확해가지고 하나는 풀려나고 하나는 목매달아 죽었어요. 하나는 죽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14절에 자신이 부를 수 있는 나라의 최고 유명한 사람 다 불러봤는데 마음에 안 드니까 어쩔 수 없이 마지막으로 이 요셉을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을 부르니까 그들이 그를 급하게 옥에서부터 꺼내서 요셉이 곧 수염을 깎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우리나라는 이렇게 수염 기르는 게 예의였잖아요. 그렇지만 그 애굽에서는 위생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수염 다 깎았다고 그래요. 깔끔하게 하는 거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염을 깎아서 깔끔하게 하고 그의 옷을 이제 죄수의 옷에서 왕 앞에 나아가는 옷으로 갈아입히게 됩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앞으로 그가, 제가 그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옷을 갈아입는다라는 건 그냥 이 옷을 갈아입는 의미가 아니라 신분이 바뀌어진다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제가 목사의 옷을 잘 안 입는다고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laughs> 신분이 바뀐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앞으로 그렇게 될 거다라는 걸 이 글이 억지로 옷 갈아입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굳이 이야기를 안 넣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넣었다는 건 이제 그가 바뀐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이걸 써놓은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요셉이 바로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15절 말씀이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게 정말 요셉을 신뢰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말로는 되게 신뢰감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약간 이 나라의 최고 지혜로운 사람도 못한 걸 네가 할 수 있겠어? 약간 이런 경멸하는 듯한, 무시하는 듯한 이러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바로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요셉의 믿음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요셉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히브리 종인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죄인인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무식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꿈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단지 요셉을 사용하셔서 바로에게 흡족할 만한 해몽을 해주실 겁니다. 이렇게 편안한 대답이라는 건 흡족할 만한 답을 주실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바로 앞에서도 떨지 않고 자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바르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도, 그렇죠? 이것도 대단한 거죠. 왜냐하면 애굽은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나라잖아요. 그리고 신은 누구예요? 바로예요. 바로가 신이기 때문에 그 앞에서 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어찌 보면 불경한 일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담대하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바로가 꿈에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24절에 보시면 점술가에게 아무리 이야기해도 내게 바르게 풀이해주는 사람이 없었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요셉이 바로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일은 바로의 꿈은 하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이 요셉의 해몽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었던 이유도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는 꿈이 하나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다른 이들은 둘로 해석을 했고, 그렇지만 요셉은 아, 왕께서 꾸신 꿈은 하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자신이 생각했던 것과 딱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요셉의 이야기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집중을 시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꿈이 두 개인 것 같지만 하나인 이유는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명확하게 하시기 위해서, 확실하게 일어날 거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두 개의 꿈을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후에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이렇게 하면서 앞에는 7년의 풍년이, 뒤에는 7년의 흉년이, 심지어 뒤에 흉년은 앞에 풍년을 완전히 잊을 만큼 지독한 흉년이 들 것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1절에 보시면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하기로 작정하셨다, 결정하셨다. 그리고 곧 일어날 일이다. 속히 행한다. 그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곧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해몽이에요. 해몽인데 문제는 33절부터 요셉이 뭘 하냐면 그러니 이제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고 정책을 이야기해요. 정책 제안을 지금 33절부터 36절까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정치적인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않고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그 작년 12월 3일 날 비상계엄이 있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책임 소재를 막 이야기할 때 국무위원들에게 사람들이 이제 질문했잖아요. 그쵸? 그때 왜 대통령을 못 말렸습니까? 왜 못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하고 같이 한 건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국무위원들이 나와서 모두 한 얘기가 자신들은 할 만큼 했다. 자신들은 말릴 만큼 말려봤다. 그치만 안 됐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힘이 그만큼 강하다. 우리가 어떻게 함부로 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 요셉이 있는 상황은 대통령 정도가 아니라 신이라 불리는 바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히 자기 나라의 자기 측근도 아니고 자기 책사도 아니고 자기 나라의 장관도 아니고 일개의 감옥에 갇혀있던 이방인 종이 감히 바로 앞에서 정책을 제안한다라는 건 버릇없음을 넘어선 거죠. 그렇죠? 버릇없다라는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즉시 죽어도 전혀 상관이 없는, 당장 죽여도 전혀 누구도 뭐라 하지 않을 그러한 행동을 지금 딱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요셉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감옥에 있는 동안 그가 잡혀와서 있는 모든 시간 동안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괜찮겠다. 이러한 믿음과 신뢰가 없었으면 꿈 해몽까진 몰라도 정책은 내놓지 못했을 거라는 거죠. 그렇지만 요셉의 그 오랜 시간의 연단의 시간이, 오랜 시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느끼는 그 시간이 이렇게 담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요셉의 믿음을 올려놓았다, 성숙해 놓았다.
아멘. 아멘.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욥기에서 보는 것처럼, 그쵸? 이 하나님이 정금같이 우리를 낳게 하시기 위해서 그 일들을 행하시는 것처럼 이 요셉의 이 시간들은 결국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 모든 일들을 과감하게 담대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드신 하나님의 모든 계획 아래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이야기하면서 뭘 조언하냐면 7년 동안 이제 모은 풍년 동안, 풍년의 기간 동안 곡식을 모아야 되는데 이 모은 곡식들을 바로가 있는 이 수도로 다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각 지역 중앙도시에 이렇게 잘 놔두게끔 합니다. 잘 놔두게끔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첫 번째는 바로의 권위를 위임받아서 이 모든 것을 지휘할 책임자들을 각 자리마다 놔둬라. 이 이야기를 하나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역별로 감독들을 잘 둬가지고 이 책임자들을 잘 돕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세 번째는 애굽의 모든 백성이 어느 곳에 있는 백성이든지 그 시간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이 보급망을 각지에 잘 놔둬라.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풍년 동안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흉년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14년의 시간 동안 뭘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정책적 제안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바로가 이 버릇없는 놈이 이 자리 한번 앉게 해줬더니 이게 월권을 하네? 이렇게 보지 않고 그의 지혜로움에 반해서, 그쵸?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겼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38절에 신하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성경에서 가장 처음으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곳이 여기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고, 그러면서 39절부터 요셉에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그러면서 40절부터 이제 네가 내 나라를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단지 자신은 왕좌만 유지하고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41절에 보시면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주는 것이 있는데, 인장반지는 어찌 보면 우리나라로 치면 옥쇄죠. 그렇죠? 옥쇄. 이렇게 딱 찍어서 이제 확인하는 그 마지막 반지를 빼어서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리고 세마포 옷이 있습니다. 세마포 옷이 있는데 이것은 그 애굽어예요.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는 원래 없는 단어라서 세마포 옷인데, 이것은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만 입을 수 있는 옷감, 아주 비싸고 귀한 옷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누구만 입냐면 제사장, 그렇죠? 제사장 의복을 이걸로 만들고 성막을 이걸로 만듭니다. 세마포는 굉장히 귀한 그러한 옷을 입히게 되고, 그리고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고, 그리고 43절에 보시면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 수레에 태워서 그를 태우고 이제 카퍼레이드 하는 거죠. 그렇죠? 카퍼레이드라고 쉽게 이해하기 쉽게 카퍼레이드를 쫙 하는, 그래서 모두가 엎드려서 그 앞에 복종하게 만드는 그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제 애굽 전국을 다스리는 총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44절에 보시면 요셉에게 정말 큰 권한을 주죠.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너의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손발을 함부로 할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다. 모든 정권이 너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이름이 바뀐 세 번째 사람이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바뀌었고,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었고, 요셉이 사브낫 바네아로 바뀌게 됐는데, 여기서 사브낫 바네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는 살아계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줍니다. 아내를 주는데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온은 어떤 지역이냐면 태양의 도시라는 지역이고, 그곳의 제사장이라는 것은 태양의 도시를 관장하는 태양신을 섬기는 제사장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 말은 어찌 보면 그 이집트 애굽의 가장 큰 신이 뭐예요? 태양신이잖아요. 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종교적으로는 가장 유력한 사람의 사위가 되는 거고, 그리고 또한 아스낫이라는 아내를 얻게 되는데 그 아스낫은 여신 이름이 낫이에요. 우리가 쓴 이 낫이 아니라 <laughs> 신 이름이 낫이에요. 여신 낫에 속한 여자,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아스낫입니다. 그 아내를 이렇게 아내로 아스낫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 이거는 어찌 보면 애굽식 이름이거든요. 애굽식 이름이고 애굽 아내, 특히나 유력한 아내를 뒀다라는 건 이제 요셉은 히브리 사람에서 애굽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어진 애굽 시민권자가 된 것 같은, 그죠? 그러한 사람이 된 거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어떤 사람들은 이 사브낫 바네아가 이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는 있지만 그 애굽에서 그 히브리인들이 믿는 하나님은 모를 때잖아요. 그래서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지만 결국은 그 애굽 사람이 됨으로 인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그걸 굳이 그런 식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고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라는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6절부터 보면 이제 온 땅을 돌아보면서 그곳에서 지혜롭게 그 풍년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잘 해나가고 그리고 곡식들을 잘 보관하고 있는 내용이 46절부터 49절까지에 나오게 되고 50절 말씀에서는 이제 50절과 51절을 통해서 두 아들에 대한 이야기, 므낫세와 에브라임에 대한 이야기가 이곳에 나오게 됩니다. 장남 이름인 므낫세는 잊게 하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왔던 모든 고난이 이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해주신 이 축복으로 인해서 잊혀지게 되었다. 아버지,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이런 것들을 다 잊어버리게 해주셨다. 하나님께 감사함을 그 자녀의 이름으로 나타나게 되었고, 그리고 차남의 이름은 에브라임, 배로 열매를 맺다라는 뜻이거든요. 갑절로 열매를 맺다라는 의미인데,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53절부터 57절까지는 이제 기근, 극심한 기근에 대해서 이야기함으로써 이제는 드디어 이 애굽에서 요셉의 형제들과 만나게 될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저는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그 요셉의 삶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요셉은 감옥 안에, 그 포로로 팔려왔을 때에도 보디발의 집안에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으로 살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감옥에 있을 때에도 그 관원장들에게 그리고 그곳에 있던 간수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바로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으로 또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어떤가? 우리는 우리가 있는 자리자리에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우리가 있는 자리마다 그곳이 아름다운 자리가 되고 행복한 자리가 되고 사랑이 넘치는 자리가 되고 이렇게 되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넘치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가 가는 곳마다 아유 골치 아프네, 아유 저 사람만 안 왔으면 좋겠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혹 듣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 우리가 좀 생각하는 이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오로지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서도 연단되어지면서 믿음이 성숙해 가면서 그곳에서 정말 복의 사람이 되어진 것처럼 우리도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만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복된 사람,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정말 크게 사용하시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